오늘 우리 친구들을 위한 대빼로 이렇게 준비를 해. 이 정도는 돼야지 우리 판다들 인리치먼트 행동 풍부하고 할 수 있어요. 사이좋게, 사이좋게. 자, 한쪽씩 이렇게. 아이, 가지고 놀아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너무 귀여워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이거 뭐야? 뭐, 이야, 우리 대빼로 선물 받은 우리 루이와 후이에요. 두 개 만들기엔 내가 너무 힘들었어. 좋아. 대빼로 두 개 했으면 좋겠지만 너무 힘들었다고. 그거 다 이빨로 뜯어서 내가 낀 거야. <laughs> 안 믿는 눈빛 뭐야 너.
교정 깊어져요.
<laughs> 너 뭐야 안 믿는 눈빛. 진짜라니까. 진짜 이빨로 다 뜯었어. 껍질 내가 저 단단한 거. 안 믿는 거야? <laughs> 거짓말이야. 대빼로라 대패로 밀었어.